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들은 이게 나라냐, 이게 정치냐 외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되고 국가와 국민은 위기와 혼란에 봉착했습니다. 저 안철수, 윤석열 대통령을 도와 단일화했던 사람으로서 깊은 반성과 사과를 드립니다. 저는 국민들과 함께 윤석열 정권이 성공하기를 누구보다도 열망했습니다. 정권이 성공해야 국민이 성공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계엄은 잘못된 것이었고 헌법재판소 판결에 명백하게 나타난 것처럼 재판관 전원의 위헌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과거를 회한으로 보낼 여유가 없습니다. 이제는 당내 갈등을 넘어 당내 화합으로, 국민 갈등을 넘어 국민 통합으로, 국가 혼란을 넘어 국가 발전으로 예정된 미래를 가야 합니다. 시대 교체를 해야 합니다. 국민이 두려워했던 정치적폐 청산해야 합니다. 그래야 격동하는 국제 정치 경제에 대한 대처를 제대로 할 수 있고 내부적으로 인구 감소, 고령화, 성장률 하락에 대한 처방을 할 수 있습니다. 고 현대 정주영 전 회장이 무에서 유를 창조하며 조선소를 설립한 세계 개척 정신을 다시 추구해야 할 때입니다. 고 삼성 이건희 전 회장의 혁신과 개혁의 정신을 다시 추구해야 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김영삼 정권의 정관석화 같은 하나회 척결, 군부시대 종식, 금중실명제 등의 대한민국 개혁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경제와 일상을 회복하고 잘못된 과거를 일수하는 시대 교체가 필요한 때입니다. 이번에야말로 헌법과 법률을 준수하고 공정과 상식을 회복하는 국민 통합을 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인류 역사상 국민이 분열된 상태에서 위기를 극복한 나라는 없었습니다. 이제야말로 우리 모두를 위해 국민 통합에 다시 나서야 합니다. 대통령 탄핵 이후 당내 통합도 이루어져야 합니다. 저 안철수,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의 부름을 받고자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겠습니다. 상처받으신 당원과 국민께 호소합니다. 윤석열 정권의 계엄과 탄핵의 강을 건너는 것은 오직 한 가지, 반성과 혁신을 기본으로 국민 통합에 적극 나서는 것뿐입니다. 상처받은 국민과 당원 동지들은 국민 통합, 시대교체라는 예정된 미래를 열어주십시오. 국민 여러분, 미래는 이미 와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이를 거들떠보지 않고 지난 팔 년간 과거와 싸우기만 했습니다. 이제는 누가 국민과 함께 대통령, 대한민국을 살릴 건가, 재도약시킬 건가, 혁신할까를 국민 모두가 찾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갈등에는 정쟁을 유발한 이재명 민주당의 책임도 분명히 있습니다. 국민은 이재명 민주당의 정권이 넘어갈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계엄과 탄핵이라는 대혼란에 국민은 망설이고 있습니다. 저 안철수만큼 민주당을 잘 아는 사람도 없습니다. 약점, 강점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이재명을 상대할 국민의힘 후보로 저 안철수를 선택해 주십시오. 이재명을 넘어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후보인 저 안철수를 선택해 주십시오.